네, 오늘 말씀해 주시죠. 오늘 주제가 어떤 거죠?
오늘은 이제 저번 주 제가 왜 이 일을 하니, 왜 이 공부를 하니, 그래서 그거에 관한 <laughs> 것이 이제 많은 분들이 네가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거다, 당신이 행복하기 위해서 그 일을 하는 거다라는 거를 자신한테 들려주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진짜 그게 어떻게 그게 되니?
네, 그렇죠. 네. 네네네. 네네.
그러면은 이제 예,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내가 원하는 공부를 하려면은 우리가 흔히 하는 얘기로 열심히, 근데 열심히 해가지고서는 솔직하게 두각을 못 나타내잖아요.
어떻게 돼요? 네.
그래서 우리가 거기다 하는 얘기가 혼신을 다한다.
혼신을 다한다.
네.
어떤 게 혼신을 다하는 걸까요?
그거를 이제 우리는 몰입이라고 요즘은 얘기하는 거고, 몰입과 혼신을 하기 위해서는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연습이 좀 필요해요.
몰입.
그 중에 하나가 숨쉬기예요.
숨쉬기.
네.
아, 숨쉬기 갖고 몰입이 됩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선생님들도 한번 숨 크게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쉬시고.
들이마실 때는 코로 하나요? 입으로 하나요? 내쉴 때는 어떻게 하죠?
아, 이제 코로 하든 입으로 하든 상관없는데 가능하면은 배가 움직이도록.
음. 음.
그래서 그걸 우리가 복식호흡이라고 얘기하는데, 숨을 크게 들여 마셔서 그런 다음에 이제 천천히 내쉬고.
어.
그러면 이제 이게 배가 숨을 쉬는 게 있고, 우리는 지금 가슴으로 숨을 쉬고, 그 다음에 좀 짜증이 나면은 어깨가 숨을 쉬어요. 더 화가 나면 목이 숨을 쉬어요. <laughs> 근데 가장 안 좋은 건 입이 숨을 쉬는 거예요. 입에 수, 호흡이 입에 걸리면은, 만약에 병원에 가서 환자를 그 병원에 갔는데 그분이 호흡이 입에 걸렸으면 그러면 그분 돌아가세요. 작별 인사를 하시고 오는 게 맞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뒤집어 얘기하면은 배, 가슴, 어깨, 목, 입, 호흡이 올라올수록 상태가 악화되는 거죠. 그러니까 뒤집어 얘기하면, 좀 나쁘게 얘기하면은, 어? 예를 들어서 우소장을 우리가 좀 나쁘게 만들고 싶으면은 숨, 호흡이 가빠지게 만들면 돼. 그래서 <laughs> 씩씩거리게 만들면은 <laughs> 그럼 상태가 나빠져요.
아, 전체 따라 올라가야 되겠네.
<laughs> 아, 그래, 그래서 이제 배가 숨을 쉬는 거를, 이거를 한 다섯 번만 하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강의를 하기 전에 하면은 강의가 훨씬 잘 되고, 누구를 만나서 협상을 하기 전에 하면 협상이 잘 되고, 공부나 일을 하기 전에 하면은 집중이 커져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저는 이름을 거꾸로 붙였죠. 배가 들락날락하게 숨 쉬자. 그래서 배가 볼록 파이브 요법.
아, 배가 볼록 파이브 요법이에요?
음.
예, 배가 볼록 파이브.
아.
그래서 다섯 번을 배가 크게 나와, 나오게 숨 쉬었다가 천천히 내쉬고 다시 한번. 근데 이거 선생님들 해보시면은 그것만 해, 해가지고도 근심 걱정이 다 내려주고 이 순간에 몰입이 돼요. 그래서 이제 배가 볼록 파이브.
음.
그래서 이 배가 볼록 파이브를 진짜로 식사하시기 전에 하잖아요.
그럼 음식물 소화되고 맛이 달라. 그러니까 어떤 걸 하기 전에도 그 베가블록 파이브 요법을 한번 시행을 해보시면은 몰입도가 달라지고 상대방과 대화가 달라지고 그 소통력도 달라지고, 그리고 이제 이 베가블록 파이브 요법은 진짜로 저는 학생들한테도 많이 시키고 환자들한테도 많이 시키거든요.
어,
환자들한테는 거꾸로 시키죠. 뭐냐면 네 시간마다 마약성 진통제를 먹어야 되는 통증 환자들은 그걸 안 먹으면은 온몸이 발광을 해요. 통증이 너무 심해서.
아,
일반 진통제가 안 들어요. 그래서 마약성 진통제를 먹는데 그분들한테 이거 베가블록 파이브 요법 훈련시키면은 다음날 카톡 와요.
어,
교수님, 제가 있잖아요. 어, 네 시간마다 먹던 거 오늘은 여섯 시간까지 견뎠어요. 그럼 오십 퍼센트가 달라진 거죠.
와,
그러니까 자기가 숨쉬기 요법을 해봤더니 달라지니까 그분은 그게 실감이 오잖아요.
그러네. 네.
그러니까 이제 학생들 같은 경우도 거꾸로 제가 시험 보기 전에 그 숨쉬기를 했더니 오늘 실수를 두 개나 줄였어요.
와,
그래서 이제 이게 베가블록 파이브 요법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제일 쉽고 간단한 <laughs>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그 책이랑 노트나 이런 데다 날짜랑 시간을 쓰는 거예요.
어, 날짜, 시간을 책이나 노트에 써라.
네. 어, 책이나 노트에다. 그럼 학생들은 책이나 노트에다 날짜랑 시간을 쓰면은 자기도 모르게 집중력과 기억력이 커져요. 그 다음에 강연하시거나 노트 메모하실 때도 책 읽을 때도 거기다 날짜랑 시간을 쓰면은 그 책 내용이 훨씬 더 많이 떠올라요.
어,
그건 이제 제가 주식회사 공부의 달인 운영하면서 공부 방법, 그 다음에 이거를 독서 모임 하면서 이거 도와드렸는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지금 소장님이나 교수님 다 하시잖아요. 날짜랑 시간을 책이랑 노트에 쓰자. 그 순간 집중력과 기억력이 커진다더라. 그 다음 그거 하기 전에 숨쉬기 배가 들락날락하게 다섯 번 하자.
어,
그럼 그게 몰입도랑 집중력, 기억력까지도 커지게 한다더라.
예.
예,
아,
와, 너무 좋네요.
<laughs> 너무너무,
오늘 정리를 하면
아.
네.
몰입과 아, 집중을 높이는 그 방법이 결국은 숨쉬기가 숨만 잘 쉬어도 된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배가 볼록 파이브로 해야 된다.
네.
와, 배가 볼록 파이브. 정말 기가 막히네. 그러면 몰입이 되고 집중이 된다.
네.
예.
그렇게 이제 저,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 생각하는 걸 연습하자.
예.
생각하는 걸 연습한다면은 숨쉬기 연습하자.
생각 연습, 숨쉬기 연습.
예. 어, 그리고 나면 이제 저번에 두들겼던 경락 연습.
예. 아, 경락 연습.
예. 그리고 나면 이제 날짜 시간 쓰기. 그리고 나면 이제 다음, 다음에 이제 기회 되면은 복습.
날짜 시간 쓰기.
어, 그걸 리뷰, 그걸 어떻게 할지.
아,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저부터도 제일 아, 아쉬운 게 혼신을 다한다.
예, 혼신을 다한다.
어, 내가 거기에 정말로 몰입을 한다.
아,
이게 말은 쉬운데 실제로 그게 실행이 쉽지가 않아요.
예, 예.